야근을 마치고 집에 도착했을 때는 새벽 1시가 훌쩍 넘은 시간이었고 몸은 녹초가 되어 있었다. 코트를 벗어 걸치자마자 화장실로 들어가 세수를 하려 고개를 숙였다가 무심코 고개를 들어 거울을 봤다. 그 순간 나는 눈을 의심했다. 거울 속에 내가 아주 미세하게 늦게 따라하고 있었던 것이다. 내가 눈을 깜빡이면 반박자 늦게 깜빡였고 손을 들어 올리면 한참을 버티다 천천히 따라 올렸다. 처음엔 피곤해서 눈이 흐려진 탓이라 여겼다. 하지만 몇 번을 반복해도 어김없었다. 내 동작은 즉각적인데 거울 속에 나는 뒤늦게 쫓아오고 있었다. 뭐야 이게. 불편한 마음에 등을 돌려 나가려는데 툭 하는 소리가 뒤에서 울렸다. 소리가 난 쪽을 보자 거울 속에 내가 아직도 나를 보고 있었다. 이번에는 내 얼굴에는 없던 미소가 걸려 있었다. 입꼬리가 서서히 천천히 올라가는 그 미소는 너무 낯설고 불길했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황급히 화장실 불을 끄고 방으로 뛰어들어가 이불을 뒤집어 쓰고는 억지로 눈을 감았다. 하지만 거울 속에서 날 바라보던 그 얼굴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 한참을 뒤척였다. 다음날 아침 출근길 엘리베이터 안. 문에 달린 거울을 무심코 보자 또다시 등골이 오싹해졌다. 내 모습이 또 늦게 따라오고 있었던 것이다. 손을 움직이면 반박자 늦게, 눈을 깜빡이면 아주 느리게. 하지만 이번엔 표정까지 달랐다. 나는 아무 표정이 없었는데 거울 속에 나는 고통스러운 듯 일그러진 얼굴을 하고 있었다. 며칠이 지나자 현상은 점점 심해졌다. 회사 건물의 창문, 지하철 유리벽, 스마트폰 화면 빛을 반사하는 모든 곳에서 나는 어긋나 있었다. 더 끔찍한 건 표정이었다. 웃음, 울음, 분노, 공포, 내가 짓지 않은 얼굴을 하고 나를 따라다녔다. 퇴근 후 집에서 텔레비전을 보다가 문득 꺼진 화면에 비친 내 얼굴을 보았다. 그런데 거기 있던 건 내가 아니었다. 창백한 피부에 검은 눈동자, 입가가 귀까지 찢어지듯 올라가 있었다. 그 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손짓했다. 이리 와. 심장이 얼어붙었다. 나는 소리를 지르며 뒷걸음질쳤다. 그런데 텔레비전 화면이 마치 물처럼 출렁이며 그 웃는 얼굴이 화면 가장자리까지 밀려왔다. 꺼져 있는 화면인데도 그 속에서 뭔가 기어나오려는 듯 몸부림쳤다. 숨이 막혀 방으로 달려가 커튼을 닫고 거울과 창문을 모두 천으로 가렸다. 그날 이후 나는 모든 반사되는 물건을 치워버렸다. 하지만 소용없었다. 물컵에 비친 물결 속에도 핸드폰의 검은 화면에도 언제나 낯선 표정의 내가 있었다. 지금 이렇게 글을 쓰는 순간에도 나는 시선을 어디 둘지 모르겠다. 분명히 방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누군가가 바로 옆에서 나를 똑같이 따라하는 기분이 든다. 아니, 따라하는 게 아니라 기다리고 있는 것 같다. 조금 전 방 한구석에서 희미하게 반짝이는 걸 봤다. 커튼 사이 좁은 틈에서 두 눈이 나를 노려보고 있었다. 그것이 나인지 아니면 내가 아닌 무언가인지 알 수 없었다. 단지 확실한 건 내가 눈을 돌릴 때마다 그 눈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이다.